보험이란 나와 가족의 미래를 밝게 하고 아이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물려주기 위한, 어려운 이웃과 더 나은 삶을 공유하기 위한, 보다 더 행복한 세상을 만들기 위한 하나의 약속이죠. 신뢰로 쌓아온 57년의 확신. 미래를 대비하는 보험의 혁신. 지금 만나보세요. 누구나 힘든 시기가 있기 마련이죠. 미래를 대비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 행복을 찾기 위한 가장 안전한 방향. NH농협생명이 도와드릴게요. NH농협생명은 농축협 등 전국 5,900여 개의 지점에서 50여 종의 다양한 보험 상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많은가요? 고민하지 마세요. 다양한 연령대별로 나에게 딱 맞는 보험을 한눈에 알아볼 수 있으니까요. 도시에서도 농촌에서도 고객이 원하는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옆에서 평생 든든하게 지켜드릴게요.
이거지.
미래를 향한 혁신, NH농협생명이 선도합니다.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누리는 간편한 보험 업무.
대박.
NH농협생명의 스마트한 혁신이 고객의 일상을 편리하게 하죠.
대박. 아, 농협생명보험? 쉽네.
AI와 빅데이터에 기반한 디지털 보장 분석으로 고객에게 딱 맞는 보험 상품을 추천합니다. 고객이 원하면 언제 어디서든 편리하게. 이게 바로 보험의 혁신 인정?
보험의 미래.
농협생명 인정.
57년 전에도 100년 후에도 고객과 함께하는 생활금융 동반자. 이렇게 쉽고 편한 보험 만드는 곳 이제 어딘지 아시죠?
57년의 확신.
미래로 혁신.
평생을 든든하게, 일상을 편리하게, 고객과 함께하는 생활금융 동반자. NH농협생명.